부활주일이 지나면 부활의 메시지도 사라지는 것이 우리 현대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가 외쳐야 할 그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부활이 없는 기독교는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또 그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도 부활주일인가 그런 느낌을 가지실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부활주일이 지난 오늘은 첫 주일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기독교의 교리 중에 가장 믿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 부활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부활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것도, 그분이 처녀의 몸에서 나셨다 하는 것도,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빌어서 나셨다 하는 것도 수용하기 어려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부활이 그저 수위 쉽게 믿어지시는지요? 제가 좀 바보 같은 질문을 드렸는데, 교회를 오래 다니시고 예수를 잘 믿는 분들에게 부활이 믿어지느냐 하는 것은 참 우문입니다. 어리석은 질문이죠. 그 한 장로님이 청년 시절에 예수는 안 믿으시지만 성경에 대해서 좀 일가견을 갖고 계시는 아버님이 꼭 그 성경의 난해한 부분만 골라가면서 질문을 아들에게 하셨는데, 아주 그 청년인 아들을 곤혹스럽게 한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예수가 물 위를 걸었다고 하는데 네가 믿는 기독교가 이런 거 믿는 거냐?
그때 이 장로님이 기독교에 대한 내공이 좀 생겼을 때여서 답변을 이렇게 하셨답니다. 아버지, 그럼 내가 물에 빠진 분을 믿겠어요? 과연 우리가 물에 빠진 분을 믿는 걸까요? 아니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물에 빠진 분을 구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시는 그분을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네, 오늘도 그런 걸 느끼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가져지는 느낌의 하나가 한 가지만 믿으면 그러면 모든 것을 다 믿을 수 있다 해도 그 과언이 아닙니다. 성경의 한 사건만 믿어지면 다른 것도 다 믿어지는 그 핵심이 예수님은 창조주시다 하는 것을 믿으면, 그러면 오병이어의 기적, 4, 5천 명을 앉혀놓고, 네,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다 먹이고, 그리고 남은 거를 거두어 보았더니 12광주리가 됐고 하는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워서 걷게 했다. 날 때부터 맹인이고 날 때부터 벙어리고 이런 사람들이 다 고쳐졌다. 죽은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됐는데 살아났다. 이런 기적이 한 가지만 믿으면 다 믿어진다 이거. 이런 기적은 창조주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 자신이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분이면 물에 빠진 사람을 건질 수 없는 거죠. 자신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부활시킬 수 있는 분이시죠.
그래서 이 예수님은 이런 능력을 가지신 그런 창조주이시며 또한 전능하신 분이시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에게 특별히 심지어 우리들까지도 예수를 오래 믿으셨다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도 이 예수님 부활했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다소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오해냐? 즉 무덤에 매장된 사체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육체는 하늘로 올리워지고 영적으로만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는 것을 믿는, 우리는 어느 것을 믿는 부활신앙입니까? 우리의 부활신앙은 어느 쪽입니까? 이 둘 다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어보면은 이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벌벌 떨고 앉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죽인 저 세력의 불똥이 우리들에게도 떨어지지 아니할까라고 하는 그런 불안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문들을 딱딱 걸어 잠궈놓고 숨을 죽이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다. 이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런데 예수님은 다 걸어 잠그고 있는 문들을 예수님은 열지도 않으시고 제자들이 있는 데를 들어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보기에는 겉모습은 그 예수님 같은데, 그런데 그들 눈에는 뭘로 보이느냐 하면 다 유령으로 보인 것입니다. 유령으로 보인 것입니다. 본문에도 오늘 우리 읽은 성경에도 보면은 그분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말하고 있기는 한데, 무덤에 묻히신 그분의 옛 모습 그대로 살아나셨다라고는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체가, 죽은 시체가 살아나서 활동하고 있는 것을 강조하고 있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완전히 새로워진 새로운 몸, 옛 것은 다 벗어버리고 새 몸, 새 생명체로 부활하신 거를, 그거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절을 맞은 나아가서 오늘 부활절 맞고 부활절을 지난 첫 주일을 맞이한 우리가 확실하게 해두어야 할 부활에 대한 이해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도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걸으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셨습니다. 제자들이 하는 얘기를 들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또한 응답도 하시지만, 그런데 제자들은 이분의 모습은 볼 수가 없었어요. 대화는 되는데 모습은 안 보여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시간과 그리고 공간의 개념을 완전히 넘어간 그런 새 몸이 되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세상적으로 보면 엄청난 변화지요. 사람들은 오늘날 우리 현대를 아주 무자비하게 뭔가가 다 변해가는 그런 변화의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활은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주는 사건입니다. 세상에 이런 변화가 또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학교에 몸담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만 우리 학문 세계에서도요 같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군자의 학문은 반드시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 왜냐? 오늘날 시대는 너무너무 빨리 변하기 때문에 변화되는 이 속도, 변화하고 있는 이 체인지를 해석을 해줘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날마다 학문이 새로워져야 된다. 사실은요, 저도 대학교에서 가르쳐 보았는데 노트 하나, 강의 노트 하나 준비해 놓으면 참 편해요. 왜냐? 학기마다 학년마다 학생들은 바뀌니까. 근데 오늘날은 그러지 않습니다. 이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진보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새로워지지 않는 자는 반드시 날마다 퇴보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 시대는 그렇습니다. 진보하지 않고 퇴보하지도 않는 자는 없다. 그 중간은 없다. 그런 얘기인데, 주희, 여조겸이라고 하는 두 사람이 펴낸 편저에 엽체 집회, 그 안에 근사록 집회, 뭐 이런 좀 아주 중국 사상을 가미한 그런 책이긴 합니다만은 그 내용 중에 불일 신자, 필일퇴라.
무슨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매일매일 새로워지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매일매일 퇴보하는 사람이다. 오늘날 중국이 그렇답니다. 그 중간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진보하지 않으면 퇴보하지 않는, 진보하지 않으면서 퇴보하지 않은 사람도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우리 오늘 이 본문에다가 접목을 좀 시켜보았습니다. 오늘날의 진보는 그야말로 한 시대를 갈아엎는, 뒤집어 엎는 그 정도의 진보. 그래서 진보란, 이거를 우리 오늘 성경에 부활의 접목을 하면서 부활을 의미하고, 퇴보라고 하는 것은 제자리에 앉아서 아무런 변화가 없이 있는 자리에서 죽어 멸망하는 사람이라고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진보하지 않는다면 남은 길은 퇴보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한다. 죽음이 끝인가 했는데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죽음에도 진보가 있습니다. 그것이 부활입니다. 이 성경에 분명히 우리에게 확신을 가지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닌 죽음에도 진보가 있다. 우리 세상 인류에게 예수님의 이 부활이 말하는 이 부활 메시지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두 번째 창조입니다. 확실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창조입니다. 무슨 의미냐 하면 하나님의 첫 창조는 아담과 이브를, 하와를 만드신 사건입니다. 아담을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흙으로 빚어서 그 입에다가 하나님의 그 몸에다가 하나님의 입김을 불어넣어서 생기가 있는 살아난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빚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가지면서 사는 존재로 하나님이 만드셨다 하는 뜻입니다. 그 관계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다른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랑의 관계입니다. 사랑하면서 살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를 하셨는데, 그런데 그 관계가 깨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깨진, 왜 어떻게 이것이 깨졌나? 왜 이 관계가 동강이 났나? 그건 바로 인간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이 깨어진 관계가 죄라고 한다면, 그래서 죽음이 난무하는 이 세상을, 죄의 결과는 사망이니까 죽음이 난무하는 이 세상을 하나님이 도저히 보다 못하셔서 세상을 다시 만들기로 하신 겁니다. 그 기초가 바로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제 두 번째 창조로 하나님이 하신 일. 그러나 아담과 다른 점은, 예수 그리스도와 아담이 다른 점은, 아담은 하나님의 입김을 불어넣어서 사람이 되게 했지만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 그 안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아담처럼 흙만의 존재가 아니라 그 속에 사랑을 품고 있어서, 그래서 그 몸이 사랑의 몸으로 바꾸어진, 사랑의 몸으로 바꾸어진, 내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낸다. 그 몸이 사랑의 몸으로 바꾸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창조입니다. 아담이 자기의 이익과 자기 욕심을 따라서 자기를 위해서 산 자의 대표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의 대표자입니다. 전혀 다른 삶의 모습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도대체 무엇 때문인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부활케 그렇게 하셨나? 거기에는 다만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를 원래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자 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발전을 향해서 나가는 게 아니라 회복되어져야 할 사람. 자식을 잘못 둔 아버지의 마음이 때때로 그런 마음이 든답니다. 내가 저 자식을 다시 낳으면, 다시 낳을 수만 있다면, 너무 속상하니까 다시 낳을 수는 없나. 그래서 노력하다가 아들을 또 낳는데네요. 두 번째 낳아봐도 말짱 꽝인데 그래도 또 기대를 걸고, 이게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왜 아들 예수님을 부활케 하셨나? 저는 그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이분과 함께 어떻게 우리가 부활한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오늘 성경에 도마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11장에도 16절에 그에 관한 얘기가 나오는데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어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연락을 받습니다. 나사로가 누구냐면 그토록 사랑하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 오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사로에게 가시기 위해서 준비하려고 하자 제자들이 지금 바깥에 선생님, 지금 밖에는 선생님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가지 마십시오. 나가면 곤란해집니다. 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만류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가시려고 하니까 제자들 중에 도마가 불쑥 나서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자들에게 16절에 보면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고. 그는 선생님과 함께 죽는 것은 아무런 두려움이 없는 죽음인 줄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들의 잘못된 신앙 가운데 죽음이 없는 부활, 그리고 영생이 죽음이 없는 삶인 줄, 죽음이 없는 그런 삶인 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죽음이 없는 영생만을 바라보는 종교. 오늘날 이런 종교, 기독교 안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우리 믿는 분들 가운데도 이런 신앙 가진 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제자들이 겁이 나서 사방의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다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특히 도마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창자국을 만져보고, 그러고 그리하여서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도마가 이럴 수밖에 없었던 것은 도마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셨을 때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한 여드레 동안 어딜 갔는지 어디 갔다 왔는지 뭐 거기에는 우리 성경에는 언급이 없는데, 하여간 한 여드레 동안 자리를 비웠다가 돌아와 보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매장되시고 그 남은 제자들이 우리는 물고기 잡으러 가자 낙심 천만에 있는 그 제자들의 얼굴이 아니고 뭔가 이렇게 달라졌어요. 그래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느냐? 무슨 일이냐? 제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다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 우린 그분을 보았어. 한결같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도마가 말하지요. 나는 당신들 얘기 못 믿겠어. 내가 그분의 손을 보고, 내가 그분의 창자국에 내가 손을 넣어서 옆구리를 만져보고 난 후에야 그때서야 내가 믿겠다. 그러지 않고는 난 못 믿겠어. 아주 단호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도마에게 못 박혔던 손을 보여주시고 옆구리 찔린 창자국을 만져보게 하시고, 그때서야 도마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더 복이 있느니라 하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는 예수님을 본 적도 없고 그분의 못자국을 만져볼 기회도 없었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저는요, 이거를 기적이라고 믿습니다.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이 하나님의, 이 예수님의 언약과 약속이, 이 말씀이 내게 임하시다니 이 얼마나 큰 일입니까? 마지막으로 그 도마도 있는 그 자리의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주님이 이런 분부를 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교회와 나아가서 우리가 맡은 역할이기도 합니다. 교회의 역할이기도 하고 우리 성도들의 역할이기도 한 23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여 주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 부활절 후 첫 주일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우리들이 해야 할 일도 이겁니다. 성도 여러분, 누구의 죄든지 주께서 용서해 주라 라고 하시네요. 교회는요, 교회가 뭐 하는 것이냐 하면 용서하는 거예요. 용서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죄가 가장 많은 사람들이 와 있는 데가 교회 아닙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인 걸 뻔히 알고 왔거든요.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인지 잘 몰라. 근데 우리는 확실하게 죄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온 거 아니에요. 여기 온 교회에 온 분들은 다 나 자신도 용서해야 되고 다른 사람도 다 용서해야 할 과제물을 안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제가 이렇게 심방도 가보고 만나보니까 아직도 용서를 못하고 뻑뻑하는 분들이 계세요. 아직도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우리는 죽기 전에 이거는 해결을 하고 가요. 용서하는 일이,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교회 비전이 나올 겁니다. 트라이앵글이 나옵니다. 그 한 모퉁이 하나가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중요한 세 가지, 그 중에 하나가 서로 덮는 사랑을 하는 교회. 우리 교회 비전입니다. 서로 덮는 사랑을 하는 교회. 볼가내고 밝혀내고 까발리고 하는 게 아니라 덮는 사랑을 하는 교회. 교회는 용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관심과 힘과 그리고 전력을 이 일에 쏟아야 합니다. 교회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 그 일은 바로 주님이 부활하셔서 제일 먼저 하신 일, 그거 이거였던 것처럼 교회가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 이것이, 이 일을 하는 것이, 이것이 부활하신 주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거시는 기대입니다. 이 기대에 부합하는 삶을 다 살아가실 수 있기를.